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문스토리에서 수연 역을 맡았던 전민지라고 합니다. 우선은 이렇게 추운 겨울이고 연말이고 바쁘실 텐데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서 저희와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laughs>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가까이 관객분들을 만나는 게 경험이 많이 없어서 많이 서툴고 부족했을 텐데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해주셨던 마음들 다 받아면서 조금씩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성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같이 해주신 저희 언니 오빠들, 제가 힘들고 너무 자존감이 낮아 있을 때 항상 할 수 있다고 위로도 많이 해주시고 툭툭 지나가면서 응원해주셨던 게 너무 많이 생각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마음에 힘든 고민이 있으신 분들 다 결국에는 지나갈 거니까 다 <laughs> 지나갈 거니까 다 어디 힘들지 말고 <laughs> 관객분들께도 항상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clears throat> 바라겠습니다.
얘도 울어.
그리고 항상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 상민쌤, 감독님, 진주 감독님, 그냥 모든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기억이 있다면 저희 문스토리는 제가 느꼈을 때는 남겨진 사람들을 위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문스토리처럼 여러분 기억 속에는 영원히 간직할 거니까요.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laughs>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잘 전달이 안 되는데요. 네. 저희는 항상 여러분 기억 속에 남아있겠습니다. 그동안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